지난주 담임 목사님의 우리는 아침마다 두 개의 문을 연다라는 말씀을 듣고 많이 아팠던 시간에 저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지난주 담임 목사님께선 일상의 문과 이웃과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축복의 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저는 중학교 삼 학년 학기 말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학기 초까지 식이장애, 일명 거식증이라는 신체적 아픔을 겪었습니다. 아픔을 겪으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주변 사람들과 가족에게도 마음의 문을 닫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가족의 도움으로 다시 하나님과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었고, 몸은 아팠지만 마음은 매순간 행복하고 기쁨이 함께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선 성도는 주님이 주신 기쁨을 품고 있으니 힘들어 보여도 기쁨이 가득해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말씀을 듣고 제가 경험한 기쁨을 생각하며 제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었습니다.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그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. 축복의 마음을 선물해 주신 주님, 감사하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